숲은 숨을 쉬고 있습니다. 나무와 꽃과 그리고 풀잎과 함께 모두 숨을 쉽니다. 도시도 숨을 쉽니다. 사람들로 하여금 도시는 숨을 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경기도는 오랜 시간 멈춰 있었습니다. 사람들이 떠나간 빈자리만 남겨둔 채. 그래서 경기도는 변화합니다. 도시재생 사업과 함께 경기도가 피어납니다. 낡은 문화재는 휴식처가 되고 버려진 부지는 공원이 됩니다. 낡은 기차역은 큰 화단이 되거나 작은 카페가 되거나 혹은 도서관으로 다시 피어납니다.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곳이 되어 경기도는 다시 숨쉬고 있습니다. 도시도 숲도 숨을 쉽니다. 경기도와 함께 숨을 쉬고 있습니다.